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남미입니다. 드디어 이천십팔 황금개띠해가 밝았습니다. 예! 사실은 알고 계십니까? 저도 팔십이 년생 개띠기 때문에 저도 올해 살짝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저 올해 여러분께 많은 소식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천십팔 무술년 브리핑 갑니다. 울산을 틀어라 울트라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올해 무엇이 바뀌는지, 울산에 어떤 것이 생기는지 낱낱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 혼자 전해드리면은 화면이 그렇게 아름답지 않으니까, 자, 이천십팔 년 주름 잡을 그녀입니다. 황금개 아나운서를 초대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무술년의 브리핑 황금개입니다. 오늘 제가 올해부터 달라지는 제도에 대해서 여러분께 속속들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아니 잠깐만요. 근데 그 스케치북은 뭡니까? 없어서 서러웠죠?
어?
이제는 있습니다. 물론 조건이 있어요.
가만 있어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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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황금개 아나운서 이게 무슨 브리핑이야. 지금 뭐 한가하게 편지나 읽고 말이야. 지금 많은 분들이 기분이 안 좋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음, 그냥 편지가 아닙니다. 이게 바로 무술년 브리핑의 핵심, 단팥죽의 단팥, 전복죽의 전복 같은 뉴스라고 할 수 있죠. 가장 먼저 없어서 서러웠죠? 열어보겠습니다.
아니, 마실 택시요? 엄마들 요 앞에 야야 내 요 내려가가지고 미숙이 엄마하고 얘기 좀 하고 올게 할 때 그 하는 마실 택시를 얘기하는 겁니까?
음, 비슷합니다. 역시 감이 좋으시군요. 어떤 택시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여러분, 마실 택시를 아시나요? 마실 택시는 이렇게 구불구불한 길을 한참 가야 있는 마을 사람들에게 손과 발이 되어주는 소중한 택시인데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차도 물리치고 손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달리고 달려! 마을 안 버스 종점까지 아주 스페셜한 가격으로 모시는 신개념 교통수단. 현재 울산 네 곳에서 운영 중인 마실 택시. 세상 제일 친절한 기사님, 무거운 짐도 척척 한실마을 단골들에게 얼마나 좋은지 들어봤습니다.
첫째 내 주머니 사정부터 <laughs> 안 그런겨.
네.
주머니 사정부터 덜 줄어들고.
네.
버스 종점까지 편도 천 원, 오늘은 두 명이니까 이천 원. 가격도 참 착하죠.
그 중에서도 이 기사가 제일, 제일 마음에 들더라.
네. 아.
젊기도 젊고 활동하게 뭐 잘하고.
시간 제한 없애는 것도 박태일 기자님이 요청하셔가지고.
예, 그래 이 기사님이 주장해서 했는 겁니다.
네.
우리 고향 내 부모를 모신다는 마음을 가지고, 안 그러면 이거 뭐 불편해서 좀 그래요. 위에서 어, 내 그럼 됩니다. 뭐, 뭐.
자, 예. 울산광역시에서 마실택시를 확대 운행을 하신다 하는데 친절하게 잘 모셔드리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버스 정류장까지 꼭 속속들이 들어가셔서 민원도 해결해 주시고 보안관이자 천사입니다. 너무 멋있고요. 우리 어머니들 다리 안 아프시게 팔이 좀 대주이소. 저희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황금기 아나운서 다음 소식 가보죠.
네, 두 번째 소식은요. 뚜벅이들에게 희소식입니다. 다인승 환승 제도.
가만히 있어 보세요. 환승은 환승인데 다인승이라니요. 다 된다 뭐 이런 거예요?
음, 찍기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혹시 시청자 여러분 다들 이런 경험 가지고 계시죠?
아, 맞다. 카드 두고 왔다. 한만 찍어줘. 제발.
아, 이따가 환승도 해야 되는데 안 들고 오면 어떡하노?
아, 맞다. 환승해야 되지. 아, 카드 없으면 천 원 더 내야 되는데. 아,
어이구, 이따 그냥 현금 두 번 다 내라.
알겠다.
아, 이랬던 적이 있죠. 진짜 무지하게 짜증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럼 이런 곤란한 상황들이 다르게 바뀐다는 건데 어떻게 바뀐다는 겁니까?
이르면 오는 삼월부터 이렇게 바뀝니다.
아, 깜빡하고 카드 놔두고 왔다. 환승되는데 어쩌지?
짜잔, 다인승 환승이 있잖아.
와, 대박!
두 명이요.
감사합니다.
이 인 환승이요.
예, 찍고 들어가세요.
와, 대박이다, 형. 와, 다인환승 대박이네. 형, 이 카드 어디서 발급받았어요?
아, 서울은 되지만은 부산을 비롯해서 다인승 안 되는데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중교통으로 등하교하는 학생들, 출퇴근하는 직장인에게 정말 이천십팔 년 희소식이다. 저는 이리 봅니다.
정말 그레이트한 소식이죠?
예, 음, 알겠어요. 네네네. 그 잘했고요. 너무 자기 자랑하지 마시고. 이젠 있습니다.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뭐 먹을 게 있다는 건가요?
네, 지금 한창 공사 중인 울산시립도서관 꽃 피는 봄이 오면 오월에 만나볼 수 있다고요.
Unbelievable, unbelievable. 제가 이렇게 보여가지고 이제 책을 안 읽게 생겼지만 저도 책을 무지하게 좋아하는데 울산에서 드디어 시립도서관이 생긴다는 거 아닙니까? 춤 춰줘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에서는. 그죠? 너무 좋습니다.
울산 도서관 일단 지하 일 층, 지하 삼 층 규모로 총 구백삼십 석의 열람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개관장서 십사만 오천 권, 열람서고 삼십일만 오천 권, 보존서고 육십만 권으로 총 백만 권이 넘는 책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너무 기대되는데요. 지금 얼마나 지으신 건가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정말 어느 정도는 외곽을 갖춘 모습인데요. 앞으로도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죠?
울산을 대표하는 도서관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꿈이 현실로 이루어진다. Dreams come true가 눈앞에 남았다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사실입니까? 위용 위용 북부소방서가 생긴다니 원래 없었어요?
네, 지금까지는 중부, 동부 두 개의 소방서에서 북부 지역의 소방행정을 맡아왔습니다. 원래는 구군 기초단체별 하나씩 있어야 되는데 북구에만 없었던 거죠.
가만히 있어봐라. 그럼 북구에 불이 나면은 저 멀리 중구, 동구에 전화해가지고 그분들이 출동했다 이 말입니까?
소방행정을 맡은 소방서와 현장으로 소방차가 출동하는 소방센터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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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릅니다. 현재 북구에는 매곡, 강동, 염포, 농소 소방센터가 있고요. 소방행정을 담당할 기관이 없었던 거죠.
오, 이거요?
올해 칠월 문을 여는 북부소방서에는 소방행정시설은 물론 소방센터도 하나 더 생긴다고 하네요. 북구 지역을 담당하는 소방센터가 네 개에서 다섯 개로 늘어나는 건 엄청 큰 차이죠. 그만큼 더 빨리 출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열심히 짓고는 있는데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감도를 봤을 때 너무나 멋있는 모습이 아, 뭔가 화재 진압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소방서 하나라도 더 생기면 우리가 그만큼 울산 시민이 보호받는 거니까 무조건 좋은 것이다. 슈퍼 그레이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물론 조건이 있습니다.
예, 예. 뭘 조건이에요? 어? 아, 다음 키워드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 근데 뭐 치사하게 주면 주고 말라면 말지 무슨 어때 처음부터 이래 나가 조건을 달고 있어. 새벽부터 뭐예요 도대체?
에헤이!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보셔야죠. 올해부터 정말 좋은 취지로 울산에서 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라지는데 좋은 거라고요?
바로 이건데요. 올해부터 공중 화장실 안에 휴지통이 없어집니다. 악취를 줄이고 위생환경을 개선하는 등 이용자들이 더 쾌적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한 거죠. 이미 케이티엑스 울산역이나 동천체육관 등 공중시설에서는 시행되고 있기도 하죠.
Stop it, stop it. 휴지를 넣으면은 모름지기 막히는 게 화장실입니다. 이게 뭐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변기 우리 집 많이 막혔다고요, 저 때문에.
어, 공중 화장실의 휴지는 더 얇고 물에 잘 녹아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 휴지 써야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휴지통 말고 없어지는 게 또 있다고요?
네, 울산시설공단에서 관리하는 각종 시설에서 현금을 받지 않습니다.
왜죠? 내 돈을 무시하는 건가요? 돈을 안 받으면 뭐예요? 다 공짜란 얘기예요, 지금?
워워워, 진정하세요. 일단 이 화면 먼저 보고 이야기하시죠.
이천십팔 년 울산시설공단이 운영하는 전 시설의 현금 제로화 사업이 시작됩니다. 현금 제로화 사업은요, 시설 이용료나 주차비 등을 현금이 아닌 카드, 온라인으로만 받는 건데요. 공영주차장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축구장, 농구장, 체육센터 등 다중이용시설에도 적용됩니다. 그래서 수강료를 결제할 때도 카드를 지참해야 하는데요. 이 현금 제로화 사업을 시작하는 이유, 과연 뭘까요?
현금 취급으로 인한 불편을 없애고 수익금 관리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미리 카드 등을 준비하셔서 불편함이 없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공영주차장의 경우 신용체크, 교통카드 모두 결제가 가능하고요. 사람이 있는 곳에서 현금을 내면
어, 죄송하지만 저희가 일월 일일부터 현금을 받지 않습니다. 카드 결제 가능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현금 결제는 NO, 카드 결제는 완전 오케이. 이젠 울산 곳곳을 갈 때마다 카드 꼭 챙기세요.
아, 여러분 대단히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수입의 투명성을 확보하고자 이런 시행 바꾸는 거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박수 쳐드리고 싶고요. 잠깐만요. 그렇다면 저는 신용이 안 돼서 체크카드만 쓰는데 신용카드만 된다는 거예요?
체크카드, 신용카드 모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무술년에 달라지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속속들이 정리를 해봤는데요. 뭐가 좀 하다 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밥은 먹었는데 반찬이 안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뭐 더 없습니까? 예? 아니 뭐고? 아나운서는 어디 가고? 이 뭐고 이 뭐고? 으, 달라지는 시정. 이 몇 페이지까지 있노? 팔십칠 페이지. 편지? 누가 내한테 러브레터를 썼나? 이천십팔 년 더 많은 소식은 울트라에서 확인하세요. 믿고 보는 방송 울트라에서 전해드리는 소식들은 모두 팩트체크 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올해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울트라에서 나가는 울산의 모든 소식 앞으로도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서 여러분들께 꼭 전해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무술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